안녕하세요. 김영광 목사입니다. 10월 11일 토요일 말씀 나눔 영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명기 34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34장 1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를 애굽 땅에 보내사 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와 그의 온 땅의 모든 이적과 기사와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게 하심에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그것을 행한 자이더라. 아멘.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첫 번째로 모세는 버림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애굽의 불의한 상황 속에서 어쩔 수 없이 모세의 부모는 물 위에 모세를 띄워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렇게 모세의 히브리 이름은 알려지지 않습니다. 대신 물에서 건져낸 자라는 애굽의 이름 모세라는 이름만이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두 번째로 모세는 실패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는 애굽의 왕위 경쟁에서 그리고 동족을 사랑하여 도우려는 그의 모든 노력에서 실패했습니다. 동족의 배신으로 모세는 위기에 처하고 광야를 떠돌며 양을 치는 사람으로 40여 년을 살아갔습니다. 마지막으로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했던 사람이었습니다. 모세처럼 하나님의 부르심을 가장 많이 거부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변명으로 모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했었습니다. 그러나 모세가 하나님께 순종하기 시작할 때 자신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기 시작할 때 모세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세는 모든 큰 권능과 위엄을 행하는 사람, 온 이스라엘 앞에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가장 분명하게 드러낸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모세는 하나님을 대면하였던 세상에 몇 안 되는 사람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10절은 이스라엘의 모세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 일어나지 못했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힘과 능력을 세상 속에 증거하고 행하는 자가 되었을 때 모세는 전혀 다른 사람이 되었습니다. 모세와 같은 순종함이 있는 사람, 모세와 같이 하나님의 왕되심을 우리 삶의 자리에 드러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세상 속에서 작은 자 되었으나 하나님 안에서 크고 복된 사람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를 세우시는 하나님, 세상의 평가가 아닌 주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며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부르심과 말씀하심을 따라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드러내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작은 자 되기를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의 자리에 부름받은 모세와 같은 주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